안녕하세요, 주리오입니다. 세븐나이츠 지난 영상에서 혁명단 던전을 돌아봤었죠. 오늘은 또 다른 스페셜 던전인 미믹의 창고 골드 던전 플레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골드 던전도 쉬움, 보통, 어려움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설명에 의하면 많은 양의 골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얼마나 줄지 기대가 되는군요. 골드 던전 출연 몬스터는 mimic과 무송이네요. 덱을 일단 간단히 살펴보면은 무송이 기절을 거니까 상태 이상 면역용으로 엘리시아를 넣어줬고요. 각성 지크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네요. 그리고 오늘의 버프 영웅인 제갈량 36짜리를 준비를 했어요. 그 외에는 패시브 버프인 소이, 그리고 딜러는 세인입니다. 자, 그럼 골드 던전 시작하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. 골드 던전 시작합니다. 귀신배기를 먼저 써봅시다. 제 mimic이 하나밖에 안 나오네요. 혁명단 영웅 던전과 다르게 굉장히 쉽네요. 자, 이 두 번째 라운드 mimic과 무송이 나옵니다. 주격. 주격으로 정리가 안 되겠죠? 일단 귀신배기 나오기 전까지 아무 스킬이나 쓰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귀신배기로 mimic 하나가 실피가 남았네요. 평타로 마무리가 되고요. 자, 이제 무송 하나 남았습니다. 지금 쓰는 거는 그냥 귀신배기 쿨 돌아올 때까지 그냥 아무 스킬이나 사용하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놓치지 않아. 네 심장 바다가
자, 귀신배기 쿨이 돌아왔죠. 자, 귀신배기 사용해줍니다.
사라져라.
일단 골드 던전은 굉장히 쉽네요. 혁명단 던전보다는 어렵지가 않은 것 같아요.
해방.
이제 문제는 골드를 얼마나 주느냐겠죠? 자, 이렇게 쉽게 클리어가 됩니다. 자, 과연 골드가 얼마나 나왔을까요? 2만원? 2만원? 저는 2만원, 2만원이 나왔네요. 여러분은 얼마나 나오셨나요?